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유기화학의 다양한 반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살펴볼 텐데, 알켄의 할로젠화 첨가 반응, 할로젠을 직접 첨가하는 반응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이포화 할로젠산을 첨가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물로 할로하이드린이라는 게 형성되는데, 그 반응하고 그 다음에 알켄에 물을 첨가시키는 수화 반응이 세 가지 있거든요. 그 중에 두 가지를 이번 시간에, 그러니까 총 네 가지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 자, 첫 번째 반응부터 보겠습니다. 알켄에 할로젠을 첨가하는 반응입니다. 보시면 간단하게 반응 스킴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켄 화합물에 할로젠 기체를 넣어주면은 이중결합에 할로젠이 각각 하나씩 치환된 생성물이 만들어지게 돼요. 아까 우리가 알켄을 만들 때 바로 이웃자리에 붙어있는 할로젠을 제거해서 만들 수 있었잖아요. 그것을 반대로 진행하면은 이중결합 알켄에 할로젠이 첨가되는 반응을 할 수가 있죠. 아래쪽과 같이 보시면 이중결합 탄소에 하나씩 하나씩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용매 넣고 0도에서 브롬을 넣어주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는 생성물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친전자성 첨가 반응 메커니즘으로 들어가니까 극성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생성물은 2U짜리 2할로젠화물, 2U짜리 할로젠이 두 개 치환되어 있는 물질이 생긴다. 그리고 주로 클로린이나 브로민을 반응시켜서 반응을 하게 되고, 첨가는 실온에서 빠르게 진행되니까 0도에서 addition을 해주고 실온으로 올리게 되면 반응이 빠르게 진행되니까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게 되죠. 주로 반응에 클로린과 브로민을 많이 쓰는 이유는 보통 이런 할로젠화 반응을 할 때 불소보다는 클로린이, 클로린보다는 브로민, iodide로 갈수록 반응성이 커지게 되는데, 왜냐하면 결합이 길어서 잘 끊어지고 편극도도 크니까 잘 끊어지는데, 아이오딘은 너무 반응성이 좋아서 좀 원하지 않은 반응이 진행될 수 있어서 탈락. 그리고 fluoride 같은 경우는 너무 반응성이 낮으니까 탈락해서 주로 반응성이 좀 적당히 있는 그런 염소나 브롬 같은 경우를 많이 사용하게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전체적인 반응은 알겠는데 그런 메커니즘이 궁금하죠. 그러니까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입체 선택성부터 나오게 되네요. 우리가 이 반응이 입체적으로 어떤 선택성을 가지는지 알고 싶어서 고리 화합물의 이중결합에 브롬을 집어넣는 반응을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브롬이 하나는 up, 그리고 하나는 down으로 도입이 돼서 trans 생성물이 주로 만들어지게 됐네요. Trans. 그리고 고리 사이즈가 조금 더 커져도 반응 선택성은 마찬가지라서 chlorine 두 개가 하나는 up, 하나는 down으로 도입이 돼서 서로 trans 관계를 갖는 생성물이 만들어지게 됐죠. 우리가 저번에 입체 화학의 선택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렇게 항상 똑같은 입체 이성질체, 그러니까 반응을 했을 때 두 가지 이상의 입체 이성질체 관계 물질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주로 생긴다고 할 때 그 반응을 입체 선택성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왜냐하면 할로젠이 같은 위치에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cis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cis는 전혀 관찰되지 않았고 trans만 관찰됐다고 하니까 이 반응은 입체 선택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선택성은 할로젠 두 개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들어갔으니까 anti addition의 선택성을 가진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할로젠 두 원자가 이중결합 반대쪽으로 서로 첨가돼서 입체 선택성은 anti addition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수소화 반응은 syn addition이었죠. 그것과 반대로 할로젠 두 개는 anti addition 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어떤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지 살펴봐야겠죠.